안녕하세요, 메메라입니다. 오늘 할 주제는 이번 주, 다음 주의 일정입니다. 일단 지금 영상은 비하인드입니다. 그럼 바로 일정의 본론부터 말씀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번 주 토요일부터 다음 주 토요일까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자, 가자. 이번 주 토요일에는 음성의 방으로 할 것입니다. 자, 그럼 월요일, 화요일은 앱 소개 및 설명으로 갑니다. 그리고 수요일엔 아무거나 하고요. 목요일, 금요일엔 다시 앱 소개 및 설명으로 하고 토요일엔 아무 모바일 게임 플레이로 됩니다. 자, 그럼 주제는 끝났고요. 짧게 비하인드를 마치고 마지막은 역시 삼행시 마무리하겠습니다. 그럼 시작! 이번 주로 삼행시 시작! 이. 이번 주 평일엔 열심히 했으니까 주말에 쉴까? 번. 번데기 하듯이 열심히 했으니까 주. 주말에는 쉬자. 일요일만. 끝.